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과 또 가정과 생업에 충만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온세대 연합 예배입니다. 우리 아동부, 학생부, 또 청년부, 우리 장년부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그러한 날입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우리가 온세대 연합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온세대 연합 예배는 우리 아동부부터 함께 예배드리기 때문에 가급적 우리 모든 세대가 다 이해할 수가 있고 함께 은혜 받을 수가 있는 말씀으로 함께 시간 시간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이 이제 칠월 연합 예배잖아요. 지난 오월 달 우리가 온세대 연합 예배 때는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가 그 말씀 나누었었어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천국 백성 됩니다. 예수 믿으면 아, 바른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예수 믿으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인생이 됩니다. 그런 말씀이었고요. 우리 지난 유월 달 온세대 연합 예배 때는 우리가 빛과 소금, 빛과 소금이라고 하는 말씀 나누면서 우리는 빛과 소금처럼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존귀한 사람들은 늘 존귀한 생각을 품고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가장 존귀한 일은 영혼 구원하는 전도입니다. 우리 그 얘기 나눴어요. 아마 기억이 조금씩 나실 거예요. 오늘 여러분 말씀의 제목은요, 그릇을 준비하는 믿음이에요. 오늘 본문 내용은 선지자 엘리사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한 여인에게 그릇을 준비하라 말씀을 하셨고 그 그릇을 준비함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통로가 되었던 말씀이에요. 그래서 준비하는 그릇, 준비된 그릇처럼 우리가 준비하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릇을 준비하려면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믿음으로 그릇을 준비하라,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 다 같이 제목 그릇을 준비하는 믿음 시작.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은, 우리 어린 아동부와 중고등부 청년들은 이제 미래를 잘 준비하는 우리 자녀들이 되셔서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라고, 우리 자녀들은, 우리 아이들은 마음속에 내가 내 미래를 잘 준비해야 되겠구나 그런 은혜를 받길 바라고요. 우리 저와 여러분 성도들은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는 준비는 어떤 것이 있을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것을 준비하라고 하실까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 결단하시고 그리고 은혜 받는 그러한 축복의 시간 되어지기를 소망하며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잠깐 살펴보게 되면 이렇죠. 한 여인이 남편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를 찾아왔습니다. 이 남편은 선지자 후보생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젊은 부부이고 이제 아들이 두 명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세상을 떠났는데 이 남편이 글쎄 재산을 하나도 남겨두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도리어 빚만 많이 남겼습니다. 아마 미루어 짐작하건대 중병에 걸려서 그 병을 치료하느라 모든 재산을 다 소비한 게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남은 가족들 살기가 너무 힘든 겁니다. 홀로 남은 이 젊은 아내는 두 아이와 함께 살아가는데 할 수 없이 돈을 빌리기 시작하는데 많이 빌렸어요. 이 집 저 집 빚을 얻어가며 생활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빚을 갚지 못하니까 빚, 돈을 빌려준 사람에게 협박을 받게 돼요. 빚을 갚지 못하면 당신의 두 아들을 데리고 내가 종으로 삼겠다, 아니면 종으로 팔아버리겠다라고 얘기를 협박을 합니다. 그때는 그게 가능한 시대였어요. 다급한 여인은 엘리사를 찾아옵니다. 그 남편은 엘리사에게 배움을 이제 받았던 선지자 후보생, 요즘 말하면 신학대학교 학생, 대학원생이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엘리사 선지자는 이 남편의 상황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그 여인을 위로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집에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름 한 그릇만 있습니다. 그 당시에 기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값어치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거 한 병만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엘리사가 말합니다. 지금 동네에 가서 마을 사람들에게 빈 그릇을 빌려 오시오 얘기합니다. 여인은 엘리사가 왜 빈 그릇을 빌려오라 할까 의문이 들었지만 뭔가 뜻이 있으시겠지 그러면서 순종하고 달려갑니다. 그때 엘리사가 다시 말합니다. 잘 들으시오. 빈 그릇을 빌릴 때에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빌리시오 얘기합니다. 여인은 그 말대로 빈 그릇을 많이 빌려다가 집에다 갖다 놓았어요. 그러자 엘리사가 빌려온 그릇에 기름병에 있는 기름을 부으라고 합니다. 여인은 그대로 순종을 합니다. 아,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모든 그릇에 기름을 채워가는데 맨 처음 기름을 담았던 그 그릇에 기름이 줄지 않는 겁니다. 마지막 그릇에 기름을 부을 때까지 기름이 그대로 있는 겁니다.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여인은 엘리사의 말대로 그 기름을 동네에 가지고 나가서 팔아서 빚을 갚고 그리고 두 아들과 생활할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거죠. 그 가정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겁니다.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기적이 임하게 되어진 겁니다. 여러분, 우리 명암의 성도들에게도 이렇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은혜로 채워지는 역사가, 하나님만이 부을 수 있는, 허락하실 수 있는 축복에 채워지는 역사가 날마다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읽으라고 하셨을까요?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있다고 하는 사람에게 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그 은혜를 사모하라. 첫 번째. 두 번째는 어떤 교훈일까요? 하나님이 이 여인을 어떤 방법으로 축복하셨는지를 살펴보라는 거예요. 성경을 대충 읽지 말고 하나님이 이 여인을 어떻게 축복하셨는지 자세히 읽어보고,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순종 있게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믿음의 행함 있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몇 가지 알려드리고 몇 가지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겁니다. 준비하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준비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삼 절 말씀 보게 되면 한번 보실까요? 삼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아멘. 그릇을 빌리래요. 그릇을 준비하라고 하는 거잖아요. 준비하라. 그리고 그 그릇만큼 기름을 부어주셨어요. 준비된 그릇에 복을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어떤 교훈입니까? 하나님은요, 준비하는 인생에게 은혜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인은 그릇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된 그릇에 하나님께서 기름으로 채워주셨잖아요. 요즘에 여러분 그 새 정부 장관 임명 때문에 아주 정치가 시끄럽지요? 그런데 대통령이 정부에서 나를 쓰려고 할 때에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요, 쓰임받을 수가 없어요. 어찌어찌해서 장관이 되었다 하더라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사람들에게 욕을 먹는 장관이 돼요. 왜요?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사람들에게도 여러분 쓰임받게 되는 겁니다. 준비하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아동부, 학생부 함께 예배드리잖아요. 오늘 우리 어린 아동부, 우리 또 젊은 학생부들도 오늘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준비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우리 아동부 아이들도 몸을 튼튼히 하는 것도 여러분 준비하는 거예요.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당연히 미래를 준비하는 걸 거예요. 어릴 때부터 성경 말씀 많이 읽는 것도 준비하는 것이고, 어릴 때부터 신령과 진정으로, 젊을 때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예배자라고 살아가는 습관을, 루틴을 갖는 것도 여러분 준비하는 거예요. 세상에서나 하나님에서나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 여러분 쓰임받거나 성공하는 법은 예나 지금이나 없고 미래도 없어요. 준비하는 자가 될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여기 아동부하고 우리 아동부 저를 보세요. 아동부, 우리 학생부, 우리 아동부 학생부만 따라서 합시다. 우리 청년부 같이 해줘요. 뭐라고 하냐면은 준비한 사람이 됩시다. 시작. 네, 한 번만 더 할까요? 하나님은 준비된 사람을 축복하십니다. 시작. 아멘. 목사님 여러분에서 기도 많이 할 테니까 여러분 잘 준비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할 때 복되게 쓰임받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거는 준비된 인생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 어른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홍 목사님께서 이제 하늘나라 가셨는데 장례하면서 아, 목사님이 천국을 잘 준비해 놓으셨구나. 우리 가족들이 천국을 잘 준비했구나. 그 은혜가 있었어요. 여러분, 천국 준비하고 계십니까? 준비하셔야 돼요. 천국을 준비하는, 천국을 넉넉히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하는 우리 어르신들 될 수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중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늘나라 가는 것은 순서가 없잖아요. 준비하셔야 돼요. 여러분, 오늘 말씀의 기름은, 기름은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총을 상징하죠. 그릇은 은총을 담을 믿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서 그릇은 많이 남았는데 기름이 떨어졌더라 하는 말씀은 없어요. 다만 기름은 남았는데 그릇이 떨어졌더라고 말하고 있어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육 절 말씀 보십시오. 육 절. 다 같이 육 절 시작. 그릇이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아멘. 여러분, 기름이 떨어진 것이 아니라 그릇이 떨어진 거예요. 이 말은 그릇이 더 있었더라면 그 그릇은 계속해서 기름으로 더 채워졌을 거라고 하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관건은 뭐냐면 기름이 아니라 그릇인 거예요. 기름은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는 기름이 넉넉합니다. 우리에게 그릇이 준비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할 수가 있어요. 그릇, 기름은, 기름은 그릇의 양만큼 부어집니다. 기름은 그릇의 양만큼 부어집니다. 기름은 하나님의 은총이고 그릇은 믿음의 준비라고 했죠. 하나님의 은혜는 믿음의 그릇만큼 부어집니다.
어쩌면 이 여인이 이 기름을 부으면서 이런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이럴 줄 알았으면 그릇을 더 많이 준비할 걸 그랬겠죠. 여러분, 준비하는 인생, 준비하는 믿음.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어른 성도님들, 우리가 준비할 그릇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어떤 그릇을 명령하실까요? 오늘 본문과 다른 성경을 중심으로 해서 제가 다섯 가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칩니다. 첫 번째, 내 마음을 비우는 작업이 먼저 필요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물 그릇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여기에다가 새로운 물을 주시고자 한들 여기에 옛날 물이 그대로 있으면 여러분 이 물이 부어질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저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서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은 금그릇도 아니요 은그릇도 아니요 나무그릇도 아니라 하나님은 자신을 깨끗하게 한 그릇을 쓰시느니라. 자신을 깨끗하게 하며 하나님의 쓰심에 예비됨이 되리라, 준비됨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내 마음을 성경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는 것이 매우 필요해요. 저 구약의 여러분 요셉이 와, 총리 대신이 되었어, 대단하다. 여러분, 근데 요, 요셉이 총리 대신이 됐던 것은 그가 믿음도 있었지만 거기에 다른 행함, 즉 정직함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보시는데 내가 어떻게 죄를 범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정직함이 그에게 있었고, 저 다니엘이 바벨론 제국과 바사 제국을 연이어가면서 그가 귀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날마다 기도하는 믿음도 있었고 하나님 의지하는 믿음도 있었지만 그게 뭐가 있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니엘에게 흠이 있나 찾아보려고 하는데 찾아낼 수가 없었더라. 깨끗하게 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준비하는 것 첫 번째, 내 마음을 깨끗한 그릇되게 하는 준비가 필요한 겁니다. 우리 그릇이 비어있지 않으면 하나님이 채우고 싶어도 채우고 싶어도 채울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때로요, 저희 목회자들한테는 어떻게 역사하시냐면 하나님이 저들에게 뭔가를 채워주기 원하는데 이 마음에 다른 것으로 가득 차 있다면 하나님이 억지로 부어 채울 때가 있어요. 억지로 채울 때가 있어요. 그거 굉장히 힘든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채우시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들한테는 그런 것, 경우가 하나님께 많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성도 여러분께서 이왕이면 내가 자원해서 깨끗한 빈 그릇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채워져 나가는 축복의 인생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 어떤 그릇? 깨끗한 그릇. 두 번째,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의 그릇이 필요해요. 은혜를 사모하는 그릇.
시편 팔십일 편 십 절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편 팔십일 편 십 절 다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아멘. 네 입을 크게 열래요. 여러분, 입을 크게 열라고 하는 것은 입을 아 벌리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마음을 크게 하라는 거잖아요. 어떤 마음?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내 손 잡아주세요. 하나님 내 가정에 복을 주세요. 하나님 나를 새롭게 해주세요라고 큰 마음 가지고 여러분 기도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생활은요, 입을 벌리는 훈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적게 벌리면 적게 채워지고요, 많이 벌리면 많이 채워지더라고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여러분, 제가 목회하면서 삼십 년 목회하면서 여러분 직접 간접적으로 많은 성도들을 뵈면서 제 얻은 결론이에요. 적게 벌리면 적게 채워지고 많이 벌리면 많이 채워지더라는 거예요. 이것은 여러분 논리가 아니라, 이것은 이론이 아니라 삶에 나오는 여러분 열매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를 사모하신 여러분, 우리 더 간절하게 입을 크게 벌리는 것처럼 더 은혜를 사모하는 심령들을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실 겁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말이에요. 하나님이 부으실 은혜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이 날로 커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함께하는 믿음의 그릇 되셔야만 합니다. 함께하는 믿음의 그릇. 왜 함께하는 믿음의 그릇이냐면 때로 우리가 혼자 하는 것이 속 편할 때가 있어요. 차라리 나 혼자 하는 것이 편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만 그럴 때는 믿음이 없으면, 믿음이 없으면 함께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함께하는 믿음의 그릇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연합할 때 더 축복하시거든요. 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자, 본문 사 절 함께 읽어요. 시작. 너는 네 두 아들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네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 여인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할 때에 혼자 하지 않고 두 아들과 함께 하라고 그랬어요. 우리 생각에는 엘리사 선지자가 와서 부어줄 줄 알았어요. 그릇만 빌려오면 엘리사 선지자가 다 부어줄 줄 알았어요. 기름에 손을 얹고 안수하며 다 부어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엘리사는 어떻게 했습니까? 여인에게 당신이 직접 하시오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당신 혼자 하지 말고 두 아들과 함께 하라는 거예요. 어린 아들이에요. 어린 아들. 어린 아들이 뭘 알겠어요? 근데 그 어린 아들과 함께 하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첫 번째, 기름 붓는 것은 믿음이 있는 자만 할 수 있는 것이고, 두 번째, 하나님은 믿음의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가정들이라고 하신 거예요. 여러분, 스펙이 중요한 게 아니라 스토리가 중요하다 매우 강조드렸어요.
스펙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스토리가 중요한 거예요. 내 안에 하나님을 경험한 스토리가 있어야 돼요. 우리 가정이 하나님 함께 예배하는 스토리, 우리 가정이 함께 여러분 손잡고 기도하는 그 스토리가 있는 가정이 될 때 하나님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기적을 체험하게 하는 일에 자녀를 동참시키라고 하신 거예요. 우리 모두 동참하라고 하는 말씀이 아닐까요? 우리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함께 연합하여 동참하는 믿음을 가질 때에 하나님께서 그 교회와 그 가정 위에 기름을 부으신 것 같은 은혜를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신다고 하는 교훈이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함께하는 믿음의 그릇, 주여 내게 믿음을 주시어서 늘 가족 간에 함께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시고 교회에서 성도들과 함께 연합할 수 있는 아름다운 행함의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기도의 그릇이에요. 아마 이 부분 여러분 다 짐작하실 거예요. 기도의 그릇. 다 같이 기도의 그릇 시작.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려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기적의 은총에는 항상 기도라고 하는 통로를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신 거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함께 기도하자고 했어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런데 기도하지 않고 잠만 쿨쿨 잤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면 뭐라고 하셨냐면 너희가 한 시간도 깨어 기도할 수 없더냐. 이거 여러분 문자 그대로 받게 되면 하루에 한 시간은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가 쌓여질 때 가정이 평안해집니다. 기도가 쌓여질 때 교회가 부흥합니다. 기도가 쌓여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의 그릇, 지금도 여러분 기도하고 계시지만 더 기도의 그릇이 커지는, 기도가 많이 쌓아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찬양의 그릇입니다. 찬양의 그릇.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사 절 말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여러분, 이 말씀도 그대로 한번 받아보세요. 하루에 몇 번 찬양하래요? 일곱 번. 여러분, 그런데 저 성, 서울 성동구 광, 성, 성동구가 광진구가 가면은 화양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있어요. 감리교회인데요. 그 건국대학교 세종대학교 앞에 있는 교회인데 거기 최모 목사님이 있어요. 그 목사님이 이대로 한 거예요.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그러면서 청년부들한테 하루 일곱 번씩 찬양하라고 했대요. 여러분, 꼭 숫자적인 부흥만이 부흥은 아니지만 그 교회 청년부가 한 이십여 명 남짓 되던 청년부가 지금 여러분 오륙백 명이 모여 예배드리고 있어요. 청년부 부흥이 안 된다고요? 아니요. 목사 책임이에요. 교인들 책임이에요. 뭐예요? 말씀대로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말씀대로 해보자는 거예요.
하루에 한 시간씩 기도를 싹 해보고 하루에 일곱 번씩 한번 찬양해 보자는 거예요. 그럴 때 그것이 그릇돼요. 하나님 무엇을 부어줄지 몰라요. 그러나 내가 그릇을 준비하는 만큼 하나님이 부어주신다고 했으니 여러분, 믿음의 그릇 많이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온세대 연합 예배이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잘 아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 학생부, 아동부도 잘 이해됐으리라 믿고요. 그러나 여러분, 내용은 쉬우나 실천은 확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세요. 우리 인생이 고난이 닥칠 때 우리를 축복하시고 은혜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여인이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에 닥쳤을 때에 하나님 앞에 그릇을 준비하는 믿음으로 행했더니 하나님이 역사하셨잖아요. 여러분, 우리도 믿음의 그릇 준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 여러분, 철학자 니체가 뭐라고 말했냐면 고약한 말을 했어요. 신은 죽었다. 여러분, 우리는 니체가 신은 죽었다 그랬으니까 무신론자인가 보였다, 어리석은 자구나라고 단정 지을 수 있는데, 더불어 생각할 것은 그가 니체가 왜 신은 죽었다라고 했는가 하는 거예요. 니체가 그 당시에 왜 신은 죽었다라고 했냐 하면은 그 당시 기독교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 말 한 거예요. 그 당시 기독교인들이 너무 무기력했던 거예요. 문제를 만나면 두려워만 하기만 하고, 세상 유혹 앞에 넘어지기만 하고, 생활에 역동성이 없어요. 그 가운데 삶에 기도가 없고 찬양이 없고 여러분 실천이 없어요. 그래서 니체가 그 사람을 보면서, 야, 내가 당신들을 보니까 당신들이 믿는 하나님은 없어, 당신들이 믿는 신은 죽었어라고 여러분 얘기를 한 거예요. 우리는 아닙니다. 우리는 여러분 살아있는 신앙, 역동성 있는 신앙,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지난주에 올라가는 인생이 됩시다 그랬잖아요. 올라가는 인생이 됩시다. 지난주에 어떻게 했어요? 복 있는 인생이 됩시다 그랬어요. 그러면 오늘 무슨 말입니까? 믿음의 그릇 준비하자는 거예요. 한번 준비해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불렀던 찬양처럼 여러분 말입니다. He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주님은 나를 바꿔주시는 주님이신데 나 옛날 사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옛날 그래서 나 옛날 사람 아니라는 거예요. 비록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우리가 결심해도 또 넘어지고 기도해야지 했다가 또 넘어지지만, 때로 느리지만 답답하지만 나는 믿습니다. 주의 은혜로 내가 완전해질 줄로 믿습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Jesus is changing me. 예수님이 나를 그렇게 변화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믿음 가지고 니체가 신은 죽었다 했지만 니체가 다시 만약에 살아있다면 우리의 한국 명암교회를 보면서 내 말을 틀렸다, 내 말은 틀렸다고. 저 명암교회 보니까 하나님이란 분은 살아계시다고. 여러분, 그렇게 찬양하는 놀라운 역사를 꿈꾸면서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을 비우고 깨끗한 그릇 되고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서로 연합하는 마음을 가지고 날마다 기도하고 더 찬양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름 부으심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찬양할 터인데요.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찬양합니다. 여러분, 이 찬양을 제가 선택한 이유는 이 여인이 마음의 근심 걱정으로 무너지는 상황 속에서 그가 엘리사라면, 아니 하나님이라면 나를 지켜주시고 역사하실 거라고 믿음을 가지고 달려나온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마음의 근심과 걱정으로 두려움으로 가득 차면 믿음의 그릇 준비할 수 없어요. 하나님, 이 찬양 부를 때 내 마음의 두려움이 사라지게 하시고 걱정이 사라지게 하시고 불안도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기대로 충만케 하옵소서. 우리 그런 마음으로 자, 이 찬양 불렀거든요. 골랐거든요. 일 절 함께 찬양하시고 기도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다 일어서서 이제 축도하기 전에 이, 삼, 사 절 찬양하면서 하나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 바랍니다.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